자, 백팔십사 번 보시면요. 얘는 x가 일 이상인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라고 나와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내가 x에다가 어, 여기는 에프 이가 일이라고 하는 함수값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내가 x에다가 이를 집어넣었대. 자, 첫 번째 내가 x에다 이를 집어넣으시면 얘는 <clears throat> 영 곱하기 에프 이는 얘는 a 플러스 b가 되죠. 그죠? 얘는 에프 이가 일이라는 거랑 상관없이 한마디로 a 플러스 b는 영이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. 그죠? 자, 근데 우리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에이비를 찾아야 돼요. 그럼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뭐가 되죠? 아, 얘가 x가 일 이상인 범위에 대해서 연속이구나. 그지? 자, 그리고 얘를 에프엑스 앞에 붙어있는 이 계수, 그럼 우리는 에프엑스를 찾아야 되니까 에프엑스에 대한 극한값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우리는 아, x가 이가 아닐 때 내가 양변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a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b라고 쓸 수가 있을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얘는 연속이기 때문에 연속이기 때문에 x는 이에서의 극한값과 <clears throat> 함수값이 서로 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 사실을 이용해서 우리는 나머지 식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에프 이라는 녀석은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랑 같겠죠. 그죠? 자, 요걸 이용해서 식을 써주시면 에프 이는 일이니까 일 써주시고 좌변에 얘는 limit x가 이로 갈 때 우리가 구한 식 있죠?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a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요렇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. 그죠? 근데 여기서 우리는 a 플러스 b가 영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얘는 b 대신에 내가 뭘 쓸 수 있죠? 그렇죠. 마이너스 a라는 걸 쓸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러면 b 대신에 a, 어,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시면 얘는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얘는 a 루트 x 마이너스 일 빼기 a가 되겠죠. 그죠? 그럼 요거는 좀 눈치가 좋은 친구들은 한 번에 묶어서 쓸 수가 있, a로 묶어버리시면 얘는 뭐가 되죠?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럼 얘는 영분의 영꼴을 만족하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그 형태가 안 보여요. 그죠? 그럼 뭘 해줘야 되죠? 그렇죠. 유리화를 통해서 식의 변형을 이끌어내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을 분모 분자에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얘는 다시 써주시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자, 엑스 마이너스 이 그리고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. 얘는 a의 요 두 식을 어, 곱해주시면 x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 나와서 분모 영 만들어주는 식이 이제 소거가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이제 뭐 하시기만 하면 돼요? 대입하기만 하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얘는 x에다 이를 집어넣으시면 값은 이분의 a가 나올 겁니다. 그럼 이분의 a가 우리는 <clears throat> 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a는 자연스럽게 얼마가 된다? 이가 된다. 즉 그러면 b는 여기 관계식 나와 있죠. b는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이다. 그죠? 그럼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기 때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얼마가 나온다? 팔이 나온다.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 자, 이 문제의 핵심은 요거겠죠. 자, 함수값이 나와 있습니다. 그죠? 하지만 우리가 찾는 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거. 아, 그럼 이 관계식을 어떻게든 변형을 시켜야 되는데 이 변형시킬 때는 어떤 사실? 연속이라는 사실에 입각해서 즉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하시면 어, 이 문제 관계식 두 개 찾을 수 있을 거고 어, 문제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.